요즘 국내 게임 업계는 확률 조작 논란이며 막장 운영이며 아주 몸살을 앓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 피해는 고스란히 유저들이 받을 수밖에 없기에 게임에 많이 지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4월 출시를 앞두고 있는 스팀게임 top5. 뽑기 확률에 지치시고 막장 운영에 상처 입으신 분들은 잠깐 동안 스팀 게임을 하며 머리를 식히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과연 어떤 게임들이 4월 스팀으로 발매를 앞두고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 그리고 스퀘어 에닉스의 아웃라이더스가 오는 4월 1일 정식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기어스 오브 워를 제작했던 개발사 피플캔 플라이에서 제작한 액션 TPS 게임입니다. 게임 배경은 2076년 먼 미래를 다루고 있으며 환경 파괴로 인해 황폐해진 지구를 떠나 낙원이라 불리는 새로운 정착지 에녹 행성에서 펼쳐지는 모험을 다루고 있습니다. 높은 자유도가 특징으로 협력 플레이를 기반으로 한 RPG 요소까지 녹아있어 오랫동안 즐길 수 있는 작품이 될 것 같은데요. 이미 데모 버전을 무료 배포하여 일주일 만에 플레이어 수 200만 명을 돌파하는 등 긍정적인 평가를 얻기도 했습니다. 전투는 엄폐물을 활용한 총기 전투뿐만 아니라 클래스별로 각기 다른 스킬을 가지고 있기에 다양한 전투 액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면 그래픽도 괜찮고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전투 액션을 느낄 수 있는데요. 아웃라이더스는 오는 4월 1일 콘솔 발매를 시작으로 스팀에서 4월 2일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다만 스팀 판매 가격이 70,920원으로 다소 높은 가격으로 책정이 되어 있는데요. 현재 데모 버전을 무료로 체험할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과연 기어스 오브 워를 제작한 게임사의 최신 TPS 게임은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네오위즈의 사망여각이 4월 8일 정식 출시를 합니다. 인디게임사 루틀레스 스튜디오가 개발했으며 한국 전통설화 바리공주 이야기를 기반으로 한 메트로베니아 2D 액션 게임입니다. 아버지의 죽음에 의문을 품은 딸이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저승세계로 들어가는 모험을 담았으며 한국적인 소재와 동양적인 색채를 그려낸 것이 특징입니다. 여러 종류의 무기를 통한 전투와 탑승물을 타거나 공중 활강을 하는 등 다양한 전투 액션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특히 우렁각시나 콩쥐팥쥐 등 한국 설화를 바탕으로 제작한 다양한 몬스터가 나온다고 하는데요. 사망여각 정식 버전에는 총 9개의 챕터와 14종의 보스, 그리고 7종의 히든 보스를 만날 수 있으며 총 3가지 버전의 엔딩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미 데모 버전을 공개하여 많은 게이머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기도 했는데요. 사망여각은 4월 8일 스팀으로 출시를 앞두고 있으며 판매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과연 저승을 배경으로 한 2D 액션 게임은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스퀘어에닉스의 니어 레플리칸트 리마스터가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2010년 4월 플스3로 발매된 니어 레플리칸트를 버전업시킨 작품으로 니어 오토마타의 세계가 만들어진 계기가 된 스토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캐릭터 모델링이나 맵의 지형, BGM, 액션 등을 대폭 개선하였으며 컨텐츠 또한 추가를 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 게임의 정확한 타이틀명은 니어 레플리칸트 버전 1224744871394인데요. 아니 제목 갖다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쳐 하시던가 이런 휘바. 시리즈 디렉터인 요코라토 디렉터는 타이틀 결정 당시 뭔가 이유가 있어서 숫자를 붙였지만 나중에는 그 이유를 까먹었다고 밝혔는데요. 아니 이건 무슨 태어난 김에 게임 만드는 것도 아니고 이 성의 없는 타이틀 실화냐? 아무튼 이 게임은 리메이크도 리마스터도 아닌 버전업이라고 해야 합니다. 하지만 대사의 풀 보이스 추가는 물론 신캐릭터 추가, 그래픽 개선 등 리마스터보단 리메이크에 가깝다는 얘기도 있었는데요. 플레이 영상을 보면 오토마타보다 화려함은 덜하지만 원작에 호평받았던 액션이 개선이 됐다고 하니 나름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니어 레플리칸트 리마스터는 오는 4월 22일 콘솔 발매를 시작으로 스팀에서는 4월 24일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판매 가격은 69,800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네요. 과연 원작을 뜯어고친 니어 레플리칸트는 어떤 재미를 선사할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크리에이티브 어셈블리의 로마 토탈워가 리마스터로 출시합니다. 2004년 출시한 로마 토탈워는 메타크리틱 점수 92점을 받는 등 토탈워 시리즈 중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던 명작 게임 중 하나이며 아직까지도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그 게임이 리마스터로 출시한다고 하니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을 텐데요. 우선 4K 해상도까지 지원하는 그래픽은 완전하게 탈바꿈하였으며 기존의 건물 및 유닛 그리고 각종 이펙트가 새롭게 만들어졌습니다. 다만 한국어 소식이 아직까지 들려오지 않아 굉장히 아쉬움이 남는 부분인데요. 국내에서도 많은 토탈워 팬들이 있는 만큼 하루빨리 한글화 소식이 들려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로마 토탈워는 4월 29일 스팀으로 만나볼 수 있으며 판매 가격은 3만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과연 리마스터로 만나보는 로마 토탈워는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콰트로 기어에서 개발하는 블랙위치 크래프트가 오는 4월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독특한 artwork로 구현한 음침한 고딕풍 세계관이 특징으로 미소녀 캐릭터를 조작하여 다채로운 전투를 경험할 수 있는 횡스크롤 방식의 2D 액션 RPG입니다. 2014년 처음 개발을 시작으로 약 6년 만에 출시를 앞두고 있으며 이 게임을 만든 콰트로 기어는 1인 개발로 알려져 있는 국내 인디게임사입니다. 혼자서 이 정도 게임을 제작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블랙위치 크래프트는 4월 중 스팀 발매를 시작으로 콘솔로도 순차적으로 발매할 예정이며 판매 가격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과연 1인 개발사가 만든 고딕풍 액션 RPG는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번외로 오픈베타 게임도 몇 개 가지고 왔는데요. 우선 캡콤의 바이오하자드 리버스가 오는 4월 8일부터 11일까지 콘솔과 스팀에서 공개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이며, 넷이즈가 개발한 배틀로얄 게임 나라카 블레이드 포인트가 오는 4월 23일부터 25일까지 스팀에서 오픈베타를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게임은 여기까지입니다. 요즘 낮과 밤의 일교차가 크고 환절기이다 보니 감기에 걸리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국내 게임들 때문에 마음도 아픈데 몸까지 아프면 되겠습니까? 부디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